퀀텀-2 4월 2주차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물 전기분해 앙금 생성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전해질과 앙금 생성 반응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투명한 긴 빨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빨대를 반으로 잘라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길이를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한 정도로 잘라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물풍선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물풍선의 중간을 한번 묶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중간을 매듭지어서 묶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 조금 전 잘랐던 빨대의 끝에 물풍선을 씌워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끝을 덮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 빵끈 철사를 5cm 정도 잘라서 준비를 하고, 이것을 풍선의 입구 부분을 감싸서 묶어준 다음 꼬아서 조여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풍선이 빨대와 밀착되어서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빨대도 마찬가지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끝을 막은 빨대를 두 개 준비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홈판과 CBC 병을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홈판의 홈 중 하나에 CBC 병을 끼워서 세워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스포이트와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준비해 주시고요. CBC 병의 약 3분의 2 정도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으로 채워주도록 합니다. 이 정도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 조금 전 만들었던 빨대를 거꾸로 뒤집어서 이 빨대 속에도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채워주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빨대에 가득 채워 넣어주도록 합니다. 수산화나트륨을 빨대에 가득 채워주고, 그 다음 이것을 빠르게 뒤집어서 CBC병 속에 뒤집어 세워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빨대 속에 수산화나트륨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갇혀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빨대 하나에도 똑같이 수산화나트륨을 채워서 CBC병에 거꾸로 꽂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은 침핀을 두 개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각각 빨대의 CBC병 끝부분보다 살짝 높은 위치에 침핀을 꽂아 넣어 주도록 하는데, 반대편을 뚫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한쪽 끝에 절반 정도만 핀을 꽂아 주도록 합니다.
중간 정도까지 밀어 넣어 주도록 합니다. 다른 빨대에도 마찬가지로 꼽아 넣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핀을 양쪽에 꼽아 주시고요. 그 다음 집게 전선과 9V 건전지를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9V 건전지 끼우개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각각 선에 집게 전선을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집게 전선을 침핀의 끝에 연결해 주도록 하는데, 각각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어느 쪽인지 잘 확인해서 꼽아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연결한 다음 빨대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을 해보도록 합니다. 핀에 전선을 연결해주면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에 전류가 흐르게 되어 기포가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수산화나트륨은 물에 녹아서 전류가 잘 흐르게 하는 전해질로 물속에 전류가 흐르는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물이 수소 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마이너스 극 쪽에서는 수소 기체가 발생을 하게 되고 플러스 극 쪽에서는 산소 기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마이너스 극 쪽을 연결한 빨대에 더 기포가 많이 생겨서 빈 공간이 큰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플러스 극을 연결한 빨대에는 빈 공간이 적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물에 전류가 흘러 전기 분해가 될 때 수소 기체가 산소 기체보다 약 2배 정도 더 많은 양이 발생하게 되어 마이너스 극을 연결한 빨대의 공기층이 약 2배 정도 더 큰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으로는 홈판을 다시 준비해 주시고요. CBC 병을 2개 꽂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염화나트륨 수용액을 준비를 해서 스포이트를 이용해 각 CBC 병에 3분의 2 정도를 담아주도록 합니다. 이 정도 양을 담아주시고요. 다음 각 CBC 병의 한쪽에는 페놀프탈레인 용액, 한쪽에는 BTB 용액을 담아주도록 합니다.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약 두세 방울 정도 담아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담아주면 염화나트륨 수용액은 중성이기 때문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에서는 색이 나타나지 않고 BTB 용액에서는 녹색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염다리를 조금 잘라 준비를 해주시고요. 반으로 접어서 각 CBC 병 안에 염다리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용액 속에 염다리의 끝이 잠길 수 있도록 깊숙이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연필심을 2개 준비해서 각각의 CBC병에 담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조금 전 사용한 9V 건전지와 집게전선을 준비를 해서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담긴 CBC병에는 마이너스 극을 연결을 하고 BTB 용액이 든 CBC병에는 플러스 극을 연결을 해서 병 안에 변화를 해보도록 합니다. 네, 시간이 지나서 결과를 확인해보면 페놀프탈레인이 든 CBC 용액에서는 붉은색이 나타나게 되고 BTB 용액이 든 CBC 병에서는 노란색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염화나트륨 역시 전해질이기 때문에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게 되고 염다리 역시 전해질을 포함하고 있어 전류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연결해 주게 되면 물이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분해가 되면서 마이너스 극 쪽에서는 수산화 이온이 발생하여 페놀프탈레인이 염기성을 띠어 붉은색을 나타내게 되고 플러스 극 쪽에서는 수소이온이 발생하게 되어 BTB 용액이 산성을 띠게 되어 노란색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앙금 생성 부록을 오려서 OHP 필름을 올려 준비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 그것에 해당하는 7가지의 수용액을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각 수용액을 흰색과 검은색 칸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수용액끼리 섞이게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염화칼슘을 떨어뜨려 보면 그 다음 염화바륨, 그 다음 질산은, 그리고 질산납은 마지막 칸에만 떨어뜨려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음 수용액들을 떨어뜨려 보도록 합니다. 먼저 염화나트륨부터 그러면 질산은과 반응해서 흰색 앙금이 생긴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탄산나트륨, 네, 탄산나트륨은 염화칼슘과 반응해서 흰색 앙금을 만들었고, 염화바륨과도 반응해서 흰색 앙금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질산은과도 반응해서 흰색 앙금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그 다음 아이오딘화 칼륨, 네, 아이오딘화 칼륨은 질산은과 반응해서 연한 노란빛의 앙금을 만들어냈고, 질산납과 반응해서 노란색 앙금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반응하면 염화은 앙금이 생겨나게 됩니다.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이 반응하면 탄산칼슘 앙금이 생기게 되고, 염화바륨과 반응하면 탄산바륨 앙금이 생깁니다. 질산은과 반응하면 탄산은 앙금이 생기게 됩니다. 아이오딘화 칼륨과 질산은이 반응하면 아이오딘화은 앙금이 생기게 되고, 질산납과 반응하면 아이오딘화 납 앙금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실험은 전해질을 섞은 물에 전기를 흘려보내 물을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으로 분해하여 수소기체와 산소기체를 만들어보고, 서로 다른 이온이 있는 수용액을 반응시켜 그 이온끼리 결합한 앙금을 만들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